안녕하세요. 파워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 총체적 난국입니다. 한마디로 달러는 폭주, 원화는 추락, 경제는 비명, 정부는 침묵입니다. 여러분 참다 참다 영상을 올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끝까지 맞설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세요. 환율이 어디까지 갔습니까? 1460원 뚫고 1480원까지 흔들렸습니다. 전문가들이 뭐라고 합니까? 1500원도 시간 문제라고 경고합니다. 근데 이게 그냥 숫자입니까? 아닙니다. 원자재 가격 뛰고 물가 들썩이고 기업 수익 박살나고 국민 지갑이 갈려나가는 겁니다. 지난 한 주 외국인이 한국 주식 7조 2천억 원어치 던지고 튀었습니다. 주식 던지고 원화 던지고 달러로 갈아타고 나간 겁니다. 이러니 환율이 안 미칩니까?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한미 협상 최종 성적표 팩트시트 지연입니다. 관세 협상, 무역, 핵 잠수함 이슈까지 얽힌 최종 합의 문서인데 이게 아직도 안 나왔습니다. 시장이 보기에 이건 딱 하나입니다. 아, 아직 확정 안 됐네? 그러면 바로 돈 빼고 관망 모드 들어갑니다. 투심이 얼어붙고 원화가 쏟아지고 환율이 더 오르는 악순환입니다. 기사에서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고환율, 장기 고착화됩니다. 외환위기 분위기 재등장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무서운 건 그 다음입니다. 고환율이 길어지면 어떤 일이 생기냐? 부자들은 달러 들고 더 부자가 되고 서민들은 물가 폭탄으로 짓눌립니다. 양극화가 찢어지는 겁니다. 박형중 이코노미스트 말 그대로입니다. 고환율 장기화 계층 간 자산 격차 폭발 이미 현실입니다. 반도체 수출 늘었다, 자동차 수출 선방했다. 기사 제목만 보면 괜찮아 보이죠? 근데 속을 들여다보면 무역수지 12억 달러 적자입니다. 수출 늘어도 수입이 더 늘어서 적자라니까요. 게다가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국을 팔고 떠나는 중입니다. 기준금리 내렸는데도 국고채 금리는 오히려 치솟았습니다. 왜? 돈이 안 들어오니까요. 조달시장 망가지고 채권 금리 상승하고 기업 자금 조달 어려워지고 그게 다시 실물 경제를 후려칩니다. 이게 다 연결된 겁니다. 그런데도 시장에서 들리는 말이 이겁니다. 이제 1,400원대는 뉴노멀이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예전엔 1,300원도 난리였는데 이제 1,400원이 기본값이 됐습니다. 국민은 묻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버텨야 합니까? 1,500원 찍고 대응할 겁니까? 팩트시트 하나 늦어진 것도 시장을 흔들어 버리는 지금 한국 경제의 신뢰, 체력, 완충장치가 남아있는 겁니까? 아니면 이미 심폐소생술 단계입니까? 숫자가 말합니다. 체감이 증명합니다. 그리고 국민이 버티고 있습니다. 근데 버티기만 하고 끝나는 건 대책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국민의 외침.